오늘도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오 장인데요. 어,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저녁 현재 어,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목을 굳이 설정한다면 하나님과 어린양 예수, 그렇게 제목을 삼아 보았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책과 어린양 이런 제목이 어, 기록이 되어 있을 줄 아는데, 저는 하나님과 어린양 예수 그렇게 제목을 삼았는데, 오늘 오 장 전체를 크게 이 분을 한다고 하면 우선 일 절과 오 절 사이를 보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합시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예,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일 절로 오 절까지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잠시 후에 살펴보기로 하고, 두 번째 단락은 육 절에서 마지막 십사 절까지 따라서 할까요? 어린양 예수,
어린양 예수,
어린양 예수다 하는 이런 제목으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또 그 어린양 예수의 모습이 이 오 장에 담겨져 있는데, 그, 어, 모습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찾을 수 있겠는가, 그걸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거예요. 먼저 첫째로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인데, 이제 우리가 다 같이 읽었습니다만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일 절 말씀을 보면 거기에는, 어, 안팎으로 쓰여진 두루마리가, 어, 있었는데, 그 두루마리가, 어, 어떻게 되어 있다고 그랬습니까?
인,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다 그랬어요. 자, 이제 사 장에 보면 하늘의 천상 예배가 쫙 전개되는데, 그 예배를 드리는 모습 가운데 가만히 보니까 보좌에 어떤 분이 앉아 계신데, 그분의 오른손에 안팎으로, 안팎으로 쓰여졌다는 건 뭐예요? 양쪽으로 이렇게 쓰여졌단 말이에요. 우리가 책에 보면은 이렇게 다 한 면 한 면 다 쓰여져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빽빽히 쓰여져 있는 책이 봉해져 있는데 몇 겹으로 봉해져 있어요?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어, 봉해져 있는 내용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지 못하겠지만은 이 절로 삼 절을 보니까 힘 있는 천사의 음성이 나오는데, 누구도 그 책은, 어, 봉해진 그 책은, 어, 펼칠 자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천사는 천사인데 무슨 천사라고 그랬습니까? 힘 있는 천사라 그랬어요. 한번 보세요. 오 장 이 절에 또 봄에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마리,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랬어요. 천사는 우리 인생과는 달리 힘을 쓸 수도 있는 그런 존재인데 거기에 더 강조하는 면에서 힘 있는 천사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힘 있는 천사가 누가 저 책을 어 뭐요? 펴서 볼 수가 있겠느냐, 인을 떼겠느냐는 볼 수 있느냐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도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어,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어, 천사도 그렇게 그 하나님의 오른손에 봉인되어 있는 두루마리를 펼쳐볼 수 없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누가 듣고 있어요 지금? 사, 어, 요한이 사 절을 보니까 어, 요한이라고 거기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어, 그것을 본 사람이 지금 누구, 누구란 말이에요? 요한 자신이란 말이에요. 그 광경을 요한이 가만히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크게 울었다 그랬어요. 요한이 낙심과 눈물로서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볼 수 없다고 하는 그 형편 속에서 낙심하고 있을 때에 오 절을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장로 중에 한 사람, 한 장로가 말하기를 유대지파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다음 뭐라고 그랬어요? 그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광경을 가만히 한번 여러분이 그려보세요. 여기 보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나, 말이 나와요, 안 나와요? 하나님이란 말은 여기에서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근데 일 절을 보니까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그랬는데 이 보좌에 앉으신 이가 누굴까요? 누가 하나님 나라의 보좌에 앉으실까요? 하나님이 앉아 계신 거죠. 그러니까 예, 요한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도 함부로 쓴 것이 아니라 감히 그 하나님을 어, 높여서 그를 칭하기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걸 보게 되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이제 어, 좌우에 쓴 두루마리를 누구도 볼 수 없는 그 책을 들고 계실 때에 그것을 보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낙심하던 요한에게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뭐라 그랬어요? 유대지파의 뿌리, 다윗의 뿌리, 유대지파 중에 다윗의 뿌리에서 난 자가 그것을 뗄 수 있으니 걱정 마라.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육 절을 보니까 다 같이 읽어봅시다. 뭐라고요? 내가 또 보니, 그 다음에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여기까지요. 자, 여기 이제 육 절을 와서 보니까 어린 양이 서 있는데, 보좌 앞에 어린 양이 서 있는데, 그는 어떠한 자라고 그 다음에 묘사가 되어 있습니까? 일찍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었다. 자, 우리 양의 수명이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양의 수명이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손님을 대접할 때 무슨 양을 잡아요? 살진 양을 잡아요? 어린 양을 잡아요? 살진 양을 잡기도 하는데, 어, 극진히 섬기는 이 그 예로서는 유들유들한 어린 양을 잡아서 연한 고기로 대접을 한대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어린 양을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소중한 가치를 행사할 때 이렇게 쓰는데, 오늘 말씀드린 대로 양의 수명이 얼마가 되는지는 모르지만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신 수명을 생각한다면 일찍 돌아가셨어요? 중반부 중년에 돌아가셨어요? 노년에 돌아가셨어요? 청년의 때 삼십 초반, 우리가 보편적으로 얘기할 때 예수님 삼십 초반에 돌아가셨잖아요. 삼십 초반이면은 인생의 연륜으로 치면 일찍 돌아가셨어요? 늦게 돌아가셨어요? 일찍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이라고 표현함으로써 예수님의 일찍이 돌아가신 그걸 우리에게 묘사해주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똑같은 육 절에 보니까 어, 그렇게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러면서 그에게, 그가 누구예요? 이 어린 양을 얘기하죠. 어린 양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데 그에게는 뭐가 있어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그 어린 양의 엄위하심과 또 위엄과 그의 능력을 일곱 뿔, 일곱 눈, 일곱 영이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으로 이제 주님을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기서 일곱이라고 하는 말이 세 번이나 공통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숫자의 개념 중에서 일곱이라고 하는 수는 무슨 수라 그래요?
완전
완전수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을 그렇게 완전한 자, 하나님의 온전한 사자로 묘사하면서 일곱 뿔과 눈과 영을 가진 자라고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 일곱 뿔이라고 하는 건 뭐냐? 이건 하나의 권위를 얘기하는, 권세를 얘기해요. 성경에서 뿔이라고 할 때는 권세를 얘기하거든요. 그 다음에 일곱 눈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눈이라고 하는 것은 만물을 보는 기본이거든요. 이거는 그만큼한 권능, 능력을 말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일곱 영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것은 모든 이 세상 만물을 영적 가치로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육 절에 와서는 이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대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 대하여 그 하나님이 가지신 책을 뗄 수 있는 유일한 자로 누구?
예수
어린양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함, 음, 등장시키면서 그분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온전한 사자라고 하는 이 사실을 전면에 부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칠 절로 팔 절을 보니까 그 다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 그 어린 양이 이제 드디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취하니, 그 말씀을 양이 취할 때에 그 다음에 어떤 모습을 취했어요? 누가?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들이 어떻게 했어요? 엎드렸다 그랬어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만 천상예배에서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그 좌우편에 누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네 생물이 있는데 무엇과 같다고 그랬어요?
사람
사자와 같고 사람과 같고 또 소, 소 뭐라고 그랬죠?
송아지가
송아지, 송아지 같고 독수리 같은 그런 네 생물이 좌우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앞에 몇 장로들이 있어요?
독수리
이십사 장로들이 쫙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 그것은 누구를 찬양하기 위해서 있는 존재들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해서 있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세요. 지금 칠 절 팔 절을 보니까 어린 양이 그 하나님이 가지신 두루마리를 취하시자 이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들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엎드려
엎드렸다고 그랬어요. 누구에게 엎드렸어요?
양에게 어린 양
응? 그렇죠. 바로 이 어린 양에게 엎드린 거예요. 자, 무슨 얘기입니까? 저 천상에서 가장 위대하시고 존귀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찬양하는 이 존재가 하나님에게만 엎드리면 되는데 하나님 외에 또 다른 집 누구에게 엎드리고 있어요? 어린 양에게 엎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이 하나님의 권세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는 거예요? 동일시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구 절로 십 절을 보니까 새 노래로 저를 찬양했다 그랬어요. 자, 사 장에 보니까 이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들은 뭐라고 찬양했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그런 영광의 노래를 부른 존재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어린 양 예수께 엎드리면서 다시 일어나 노래를 하는데 구 절에서 십 절을 보니까 어떠한 노래를 불렀다고 그랬어요? 새 노래를 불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새 노래라고 하는 표현은 따로 없을지라도 이제 어 구 절, 구, 구 절 전반절에 보면 나오네요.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믿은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와 더불어 무슨 노릇한다? 왕노릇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지상에서는 여러 계급과 또 여러 제한적인 삶 속에서 한계가 있는 인생으로 살아갈지 몰라도 우리 예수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무엇과 같은 존재라고요? 왕과 같은 존재란 말이에요. 내가 왕의 자, 자, 자격이 있거나 내가 왕으로서의 어떤 어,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과 함께 있는 그것 때문에 나도 더불어 뭐예요? 왕노릇하게 되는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게 이제 새 노래를 불러 찬양을 하는데 특별히 이 찬양 가운데는 팔 절을 보니까 무엇도 등장하느냐면 성도들의 기도들이 나오고 있는 걸 보게 돼요. 팔 절 후반절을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우선 세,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새 노래를 부르면서 엎드려서 막 찬양을 하는데 그 어, 이십사 장로들이 가진 손 위에는 뭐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는데 이 향은 뭐다고요?
성도들의 기도드리라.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랬어요. 자, 보세요. 어린 양 앞에 이십사 장로들이 손에 금거문고와 금 대접을 가지고 엎드리는데 그, 그들이 가진 이 에, 금대접에는 이것이 무엇라고요? 성도들의 기도, 향이 가득한 성도들의 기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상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 기록이 되고 모아져서 보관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사모하는 그러한 사모함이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이다 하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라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의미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걸 뭐, 뭐 하신다는 거예요?
귀하게
귀하게 여기시고 또 바라고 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어떻게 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 다음에 뭐요?
범사에
범사에 기도하라.
쉬지
쉬지 말고 노래하라. 다시 한번 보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이 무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의 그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렇게 상달되어서 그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들도 귀하게 여기는 그들의 손에 금대접에 담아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그런 거룩한 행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맨날 하나님 앞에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뭐 어떻게 해주세요, 그런 그냥 주세요 주세요 해가지고 안 믿는 사람들도 기복주의니 어쩌니 그런 소리나 하게 만들지 말고 좀 넓게 보편적으로 크게 바라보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넓은 기도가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요즘에 천정대에, 천정대에 마음이 많이 가 있어요. 우리 옛, 고, 아주 고대죠. 고대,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나라의 고대의 이 백제시대가 한 재상을 선출하기 위해서 저들이 인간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하늘신에게, 천신에게 하소연하였던 그런 모습, 얼이 서려 있는 그 장소를 어, 이게 오며 가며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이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도자를 선출해 오고 그렇게 해왔는데, 그렇게 해도 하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아가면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더란 말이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신, 내신 지도자. 첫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우상숭배를 삼가하게 하며 온 백성들로 말미암아 바른 정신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위대한 지도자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심정으로 이게 천정대를 바라보곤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도들이 기도하면 그 기도를 받으신다는 사실에 소망을 두고 열심히 좀 통 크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린 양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어린 양 예수 앞에 이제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들은 찬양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가 하면, 그 이십사 장로들과 생물, 네 생물들 뒤로는 또 누가 지금 더불어 찬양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묘사되고 있어요. 십일 절 한번 보세요. 십일 절을 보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방금 구 절 십 절에 보면 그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들이 기도 엎드리는 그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뒤로 보니까 십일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뭐예요?
보좌와 생물과 를 한 만이요.
만만이요 천천이라. 자, 만만이요 천천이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많이 많이.
그 당시에 숫자의 개념이 만 단위가 최고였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우리나라에 우리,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수가 무슨 수가 있어요?
조, 정.
조, 경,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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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또 뭐 무한정 많잖아요. 뭐, 뭐, 뭐라 뭐라 하더만요, 동양적으로. 근데 요즘 그 아이티 용어로는 뭐가 있어요? 테라바이트, 헥사바이트, 제라, 제타바이트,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잖아요. 우리는 뭐 상상도 못하는 그 숫자 단위가 있잖아요. 이 당시에 최고의 숫자가 만, 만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만에다가 얼마를 또 더했어요? 만, 천에다가 뭘 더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삼아 계산을 해봤어요. 만만이요, 천천이요 해서 만에다가 또 만을 더 붙이고 천에다 천을 붙여가지고 전체 동그라미 열네 개를 붙여봤더니 얼마가 나온 줄 알아요? 내가 써놨어요. 백조. 이게 백조예요. <laughs> 천사들의 수가 백조나 되는. 아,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수가 숫자 말 그대로 백조나 되는 그런 수의 천사다 뭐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 정도로 셀 수 없는 무수한 천사, 천군 천사들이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 보, 보, 보좌와 이십사 장로들 그 뒤로 뭐야, 넘쳐나게 펼쳐져서 누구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어린양 예수를 바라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셀 수 없이 수많은 천군 천사들도 우리 어린양 예수 그리스도 앞에 찬양하고 경배하고 그분을 높이는 그런 모습이 이 천상의 모습으로 묘사가 되고 있는 걸 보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십이 절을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뭐라고 했어요?
큰 음성으로 이르되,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희생의 그 대가를 방금 우리가 같이 읽었던 십이 절 말씀처럼 정말 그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찬양의 노래가 셀 수 없는 수많은 천사들에 의해서 이렇게 울려 퍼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십삼 절을 보니까 그 찬양하는 천사들의 소리가 뭐라고 또 얘기를 했어요. 십삼 절 읽어봅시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자, 보세요. 좀 전에는 천군 천사들이 여호와 우리 어린 양 예수를 찬양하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근데 십삼 절에는 뭐라 그랬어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땅 아래 그 모든 우주 만물이 뭐라 그랬어요? 다 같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자, 여기는 보세요. 그림을 그려봅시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계신데 그 앞에 어린 양 예수가 있어요. 이제 보니 그 보좌 배경으로 천군 천사가 어린 양 예수를 향해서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하는 노래가 끝나자 그 찬양과 더불어 이제는 온 우주 만물이 누구를 찬양한다는 거예요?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 예수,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더불어 찬양하는데 뭐라고 했다는 얘기예요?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할렐루야. 네, 이와 같은 찬양의 노래가 하늘, 하늘나라에서 울려 퍼진 모습을 오늘 요한계시록 오 장은 우리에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찬양이 울려 퍼질 때에 마지막 절에 보니까 또 등장하죠. 누가?
네 생물들이
네 생물과 또 장로들. 이게 무슨 장로들이에요? 이십사 장로들. 뭐라고 그랬어요? 생물들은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했다 그랬어요.
엎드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지난 주일 저녁이죠. 지난 주일 저녁에는 천상예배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그 예배에 참석할 자격은 첫째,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하며, 그것은 우리가 누구에게 감동이 돼야 돼요? 성령에게 감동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그렇게 성령이 감동된 우리는 그 경배, 찬양, 예배의 대상이 누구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한 하나님만이 존귀와 영광을 받을 것인데 그 하나님 앞에 있는 어린양 예수가 오늘 등장하면서 드디어 저 천상에는 하나님과 그 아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이분만이 모든 천군 천사와 온 우주 만물로부터 영광 받기에 합당한 존재라고 묘사하는 모습이 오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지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면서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라도 우리는 할렐루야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아주 위기 상황이죠. 뭐 남북의 그 통신을 단절하고 뭐 이런 일이 생겼잖아요. 얼마나 답답하고 안타깝고 괴로우면 그랬겠어요. 그건 멸망길을 자초하는 거예요. 더 빨리 멸망하려고 하는 것밖에 안 돼요. 방법은 회개하고 아버지, 할아버지, 뭐 그 위에까지는 난 잘 모르겠어요. 그 대조부터 잘못된 그런 정치적인 욕심. 제가 그러잖아요. 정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리셔서 바르게 백성들을 치리하는 것. 그게 뭐예요? 정치가 돼야 돼요. 그런데 백성들을 막 내 맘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권세를 잡아야 되겠다. 그래서 권세를 가지고 말 안 들으면 때리고 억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고 강탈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니 그런 권세 정치 가지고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옛말에 콩 한 조각도 나눠 먹는다고, 그게 우리나라의 고운 마음, 바른 마음인데 그렇게 바른 정신, 바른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다스리려고 해야지. 그게 그냥 세속적 인본주의적 우상숭배하는 그런 과욕만 가지고 정치하려고 하니 뭐가 되겠어요? 회개하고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또 그 위에 우리 조상 때부터 내려왔던 그 잘못된 왕정 정치의 폐습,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회개하오니 나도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 백성 삼아 주옵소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어떻게 해요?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한두 시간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상식적으로도 지금 보고 있잖아요. 예? 지금 뭐 미국이 아니더라도 말 러시아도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아주 귀하게 여기는 나라라고 알고 있어요. 푸틴 대통령도 그 뿌리 속부터 기독교 신앙이 있는 분이란 말이에요. 미국은 엉뚱하게 뭐야 저 그 동성애 결혼을 합법화하고 막 난리를 치지만은 러시아는 그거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정신보다 러시아 정신이 더 살아있다는 거예요. 미국이 아무리 지금 잘해도 지금과 같이 말이죠, 잘못된 사상과 스트라이크 하면서 말이죠, 남의 것 강탈하고 말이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러시아에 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제가 그걸 바라는 건 아니지만 미국 사회도 잘해야 되고 저 오늘날 북한 사회도 잘해야 하고 당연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더 잘해야 되겠죠. 말도 안 되는 정권에 욕심만 가득해가지고 어디서 그 불 질러왔는지 횃불 가지고 스스로 정권 잡았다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천구백오십 년도에 육이오 나기, 아마 그 전서부터도 비가 왔을 거라고 전 봐요. 아마 그때도 장마기였을 테니까. 지금 한참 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 한반도에는 조만간 장마기가 올 겁니다. 이런 장마기가 올 때에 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될 텐데 이러한 때에 더 큰 어려움이 우리 한반도에 발생하지 아니하고 모든 게 원만하게 해결되면 가장 좋겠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다면 거기에 따른 책임과 또 괴멸에 대한 목숨, 스스로의 몫이란 걸 알고 잘못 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에 대한 산 소망을 세상의 부귀, 영화, 권세, 권력, 명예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그것도 추구해야 되겠으나 그것보다도 앞서서 우리 어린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은혜와 은총을 받으시는 복된 우리 모든 심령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